특히 봄도다리는 쑥과 궁합이 좋아서 도다리 쑥국으로 먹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아요. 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좋습니다. 또한 신선한 제철 음식을 먹으면 뇌에서 세로토닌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진다는 연구도 있어요. 그래서 봄 도다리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기분도 좋아지고 스트레스도 줄어듭니다. 네 번째, 왜 지금 먹어야 할까? 동의보감의 지혜. 동의보감에서는 봄철에 신선한 음식을 섭취하여 몸의 기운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어요. 봄도다리는 가벼운 단백질 식품으로 몸을 부담 없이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딱 맞는 생선입니다. 또한 3월부터 살이 차오르기 시작해 신선하고 영양도 최고예요. 제철 생선은 가장 건강한 상태에서 잡히기 때문에 가격도 합리적이고 영양도 가장 풍부합니다. 이제 봄 도다리가 얼마나 좋은지 확실히 아셨죠? 여러분도 이번 주말엔 신선한 봄 도다리 한 마리 드셔보세요. 건강에도 좋고 기분까지 좋아지는 봄 도다리, 지금이 딱 적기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